정부는 지금까지 부동산 정책에 일관되게 견지해왔던 첫째, 투기 억제, 둘째, 실수요자 보호, 셋째, 맞춤형 대책이라는 3대 원칙에 입각하여 투기와 집값은 끝까지 잡겠다는 각오로 이번 대책을 마련했습니다.
예상 외로 세게 나온 것 같은데 일단.
또 현장에서 이행되는 중에
그 주택 담보대출 금지하는 부분이.
것은 어떻게 보면 맞춤형 대책입니다. 최근에 이 비이성
공공택지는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는 등 투기 방지 조치도 동시에 진행하겠습니다. 택지 인근 지역과 수도권 주택시장의 가격 동향과 거래량도 면밀히 살펴보고 주택시장을 교란하는 행위가 있을 경우에는 지자체 합동조사를 실시하는 등 투기 수요를 철저히 차단하겠습니다.
부동산 투기라고 하는 거는 건물에서 생기지가 않아요. 건물은 시간이 지나면 가치가 떨어지는데 그 입지하고 있는 땅에서 생기는 거거든요. 땅값이 올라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땅을 임대하면 토지는 투기의 대상이 될 수가 없으니까 건물이 이제 가격은 시간이 지나면 떨어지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거기는 실수요자들만 들어가죠.